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뭐지? 무슨 소리지? 좀 더 들리는 건가? 뭐지? 가보자! 가보자! 출동! 엄마 가는데, 바람아! 야, 우유 먹자, 우유. 우유 먹자. 일로와, 태풍이. 바람 우유 먹자, 일로와. 태풍아! 우유 먹자, 일로와. 바람 우유 먹자. 바람아, 일로와. 바람아. 바람아, 일로와, 우유 먹게. 더워, 얼른. 바람아, 태풍이 먹어. 태풍 우유. 바람아, 우유. 간식. 바람아. 바람아, 간식. 바람아, 간식. 우유. 얼른 우유. 우유 좋아하잖아. 건바람. 바람아, 간식. 이리 와봐. 죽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바람아, 얼른. 바람아, 일로 와. 바람아. 아, 시원하다. 빨리 와. 일로 와. 길 건너. 여러분, 이제 고지가 보입니다. 일로 와, 바람아, 제발 집으로 가자. 시간을 보여드렸으면 좀 좋았을걸. 1시간이 지났네요. 아니, 아니. 올라와. 여러분, 저는 집에 가서 이제 바람 태풍이를 씻겨볼게요. 안녕. 가자. 집에 가자.